안녕, 난 강쌤이야. 오늘은 주식 투자에서 절대 해선 안 되는 일곱 가지 금지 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지금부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천천히 알아볼게. 첫 번째는 추격 매수 금지야. 많은 개인 투자자들은 충분한 공부와 분석이 선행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남의 얘기에 휘둘려서 투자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이미 상승한 종목에 대해서 추격 매수를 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 올해 이차전지 관련주를 고점에서 물린 사람이 정말 많은데 바로 이 경우야. 다들 큰 손실을 봤을 거야. 고점에서 섣불리 추격 매수를 하면 절대, 절대 안 돼. 추격 매수를 하지 않으려면 반드시 선행학습과 상승 직전에 바닥권에서 매수하는 훈련을 반드시 해야 돼. 두 번째는 물타기 금지야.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누구나 손절이지. 주식을 매수 후에 예상과 달리 주가가 하락하면 개인 투자자들은 평균 단가를 낮추기 위해서 추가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아. 다들 남 얘기 같지 않지? 이 경우 바로 반등하면 문제가 없지만 예상과 달리 계속 하락하는 경우 물타기를 반복하고 반복하다가 비중은 점점 커지고 손실 금액도 점점 커질 경우에는 상당히 우리 곤란해지잖아. 이런 종목이 두세 종목이 내 계좌에 있으면 그때부터 불행의 지름길이야. 그래서 매수 후에 예상과 달리 움직일 땐 물타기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손절을 하는 연습을 꼭, 꼭 해야 돼. 세 번째는 버티기 금지야. 매수한 주식이 상승을 하면 너무나 당연히 좋겠지만 북한 핵실험 등과 같은 이런 정치 경제의 사유로 주식시장 전체가 하락을 하는 경우가 생기는데, 이때는 버티기보다는 일단 손절해. 그리고 악재가 해소돼 반등할 때 재매수하는 경우가 훨씬 유리해. 만약 손절하지 않고 버티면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손실은 정말 순식간이야. 그렇게 되면 손실이 커서 손절도 못하고 마냥 버티기만 하다가 힘들어지겠지. 주식은 매수할 때 손절가를 사전에 정하고 만약 예상과 달리 이 손절가를 이탈하면 버티지 말고 일단 손절해. 그리고 재매수 기회를 노리는 게 훨씬 유리해. 네 번째는 몰빵 금지야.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 라는 말 다들 들어봤지? 주식시장에는 예기치 못한 악재가 언제든 일어날 수 있는데 이때 한 종목 비중이 너무 큰 상태에서 문제가 발생하면 복구가 어려울 수 있어. 한 종목 매수 금액은 총 투자금의 십 퍼센트 정도가 적당해.
투자금이 만약 크다면 십오 퍼센트 이내가 적당하고, 만약 상장 폐지가 될 경우 총 투자금의 십 퍼센트 손실이면 이건 단기간에 복구 가능해. 하지만 한 종목 비중이 오십 퍼센트인 경우 상장 폐지되면 오십 퍼센트 손실이잖아. 이건 단기간에 복구가 힘들 수 있어. 다섯 번째는 짝사랑 금지야. 주식을 매수하면 그때부터 내가 매수한 종목과 사랑에 빠지는 사람들이 많지. 나도 그런데 주식은 정작 나에게 일도 관심 없는데 나만 애태우고 질투하고 또 그러다 혼자 나만 힘들어하고, 이건 뭐 거의 짝사랑이지. 내가 매수한 주식이 일정 기준 이상 하락을 하면 우리 버리자. 주식과 혼자 사랑에 빠져서 주가가 하락하면 이 하락은 세력의 개미털이야. 세력의 장난이야. 이렇게 합리화하면서 버티고, 계속 하락하면 난 기다리는 건 잘하니까 뭐 자식한테 물려주지 뭐 이러지 말고 우리 주식이 하락하면 쿨하게 보내주자. 짝사랑에 빠지면 나만 힘드니까. 여섯 번째는 차트 맹신 금지야. 기술적 분석보다 우선하는 건 시황이야. 아무리 좋은 차트도 악재 한 방이면 하한가를 하고, 아무리 나쁜 차트도 호재 한 방이면 상한가를 치잖아. 기술적 분석을 맹신해서 차트만 믿고 매수를 결정하면 절대 안 돼. 시황을 바탕으로 업종을 고르고 차트를 이용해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는 보조 도구로만 꼭 사용해야 돼. 마지막 일곱 번째는 단타 금지야. 개인들이 급등주 단타를 좋아하는데 매수하자마자 십 퍼센트 수익을 내면 기분이 막 업되잖아. 막 내가 주식 투자에 막 천재인 것 같고 막 모든 운이 나에게 따르는 것 같고 막 나만 그런 거 아니지? <laughs> 하지만 반대로 매수하자마자 십 퍼센트 손실이 되는 경우가 많을 거야. 그래서 단타는 반드시 소량으로 해야 돼. 지금까지 단타로 망한 사람은 정말 많이 봤지만 단타로 부자가 된 사람은 진짜 많이 못 본 것 같아. 그 이유가 뭔 줄 알아? 단타로 성공하는 방법은 탐욕이 많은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이야. 내가 산 주식이 하락하면 막 반등할 것 같고 상승하면 아, 더 막 상승할 것 같은데 주가는 미처 생각할 틈도 주지 않고 너무 빠르게 막 급락을 해버리잖아. 누구나 탐욕 때문에 단타를 시도하다가 손해를 볼 수도 있으니까 우리 단타하지 않기로 약속. 구독하고 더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줘. 댓글로 열 명을 추첨해서 김영웅 원장님 저서를 선물로 보내줄게. 그럼 안녕.